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이 되기 전에 무조건 준비해야 되는 월동 준비 제품 두 번째, 바라클라바 다음으로 두 번째 이제 방한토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방한토시를 제가 뭐 저렴한 것부터 10,000원대 이하부터 10,000원대, 뭐 중국산, 뭐 그냥 털 뭉실뭉실한 것들, 그리고 뭐 네오플랜 소재 이제 요 약간 중저가라고 해야 되나요? 중고가라고 해야 되나요? 요 네오플랜 소재의 이 방한토시들, 그리고 이제 아주 고가의 제품 80,000원대, 뭐 요새 카본 재질이 돼서 이제 약간 어느 정도 방수가 더 잘 되는 그런 제품들까지 다 써보면서 5년 동안 제가 경험을 해봤을 때, 이제 6년 차에 접어들 때 항상 계속 꾸준히 제가 네오플랜 소재의 방한토시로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썸네일에서도 보시다시피 제가 버그만을 갖고 와서 처음 네오플랜 소재의 레이버 제품을 사서 달았었어요. 왜냐면 버그만 같은 경우는 이 핸들의 케이스가 좀 두껍기 때문에 좀 빵이 큰 레이버 토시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달아놓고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제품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좋다는 기준이 일단은 첫 번째가 이제 수명이 좀 길어요. 지금 3년째 제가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데 지금도 버그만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사용하고 있고, 안쪽에 그 털 재질이라든가 이런 것도 수명이 이게 뭐 꺼끌꺼끌해지지 않고 아직도 부드럽게 잘 3년을 지나왔음에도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 가성비가 좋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왜 바이크브로스 제품을 구매를 했느냐, 레이버 제품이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가격이 제가 3년 전에 구매할 때만 해도 2만원대였는데 지금 뭐 한 3, 40%가 올라서 34,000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가 좀 이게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고, 바이크브로스 제품은 2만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했는데 저는 초반대에 구매를 했어요. 이게 운 좋게 좀 해서 23,000원에 구매를 하고, 저 이제 그 네오플랜 소재의 저 그 브레이크 패드랑 핸들에 끼는 방식, 손가락 방식, 이 통째를 덮는 방식이 아니라 손가락 방식까지 두 개를 사도 4만원 초반대에 되다 보니까 이럴 바엔 두 개를 사고 말지. 그러면서 가성비 때문에 이 제품을 또 구매를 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가 P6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추한 제 오토바이 P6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 케이스가 이 핸들에 그 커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뼈다귀 방식이거든요. 이게 쇳덩어리로 그냥 돼 있어서 이게 꽉 조매줘야 되는데, 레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빵이 좀 크다 보니까 안에가 커서 그 안에 이제 바람을 막아주는 뭐 따로 이게 잡아주는 게 있음에도 이게 좀 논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핸들에서 좀 놀아요. 이게 이 부위를 다 해주지 못하고. 그래서 요 바이크브로스 제품 같은 경우가 입구가 좀 좁게 나왔어요. 이렇게 다 덮어 씌워주는 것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 전에 친구도 PCX에 타고 있는 제가 요거를 보고 레이버 거 제품을 산 거였기 때문에 버그만에는 저게 꽉 끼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PCX에는 요 바이크브로스 저 제품을 구매하게 됐고, 두 번째가 이제 그 가성비 다음으로 이제 구매, 그 수명이 좋은 네오플랜 재질이 수명이 좀 이 제품들이 좋더라, 오래 쓰더라, 이런 거 다음으로 두 번째 이유가 잠수복 재질이거든요. 이게 네오플랜 소재가 이제 뭐 잠수복 만드는데 쓰이는 재질이라고 하는데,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일단 엄청 잘 말라요, 이게. 그러니까 그 좀 저렴한 털이 많은 이게 그런 제품들, 그 제품들을 썼을 때 따뜻하고 좋아요. 처음에 따뜻하고 좋은데 비나 눈이 한번 왔을 때 그게 젖어버리면 말리는데 그냥 하루 이틀이 걸려버려요. 안에가 계속 젖어 있고 방수가 뭐 생활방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왔을 땐 괜찮지만 정말 하루 종일 어제처럼 비가 왔을 때 다 젖어버리면 이게 다 젖어갖고 마르는데 드라이기로 말리는 것도 매일 한계가 있지, 맨날 뜯어다가 그걸 갖고 올라가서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근데 이 네오플랜 소재는 뜯어서 말려본 적이 없어요, 제가. 안에 털이 이렇게 막 크게 막 이렇게 돼 있지도 않고 이렇게 부드러운 뭐 약기모 재질의 이런 융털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오히려 더 따뜻하고 안에가 좀 공간이 좀 떠 있어서 왠지 손이 추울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있지만 열선만 있으면 충분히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잘 마른다. 비가 와도 비 맞고 들어와서 비 맞고 타고 다닐 때도 손이 그 털이 젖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덜 시렵고, 젖어 있어도 손 장갑만 끼면 그게 뭐 젖는 감이 이렇게 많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일단 들어와서 그냥 세워놓고 다음날 나가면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두 번째 그 좋은 점이 일단 잘 마른다는 거. 이게 굉장히 좋은, 이 가장 장점 중에 하나였어요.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해도 항상, 이게 왜냐면 여름만 여름 걸 쓴다지만, 이제 뭐 여름이 시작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뭐 가을부터 시작해서 봄까지 거의 3계절을 쓰는 제품인데, 여름 토시는 거의 여름만 쓰기 때문에 한 3개월, 4개월만 쓰기 때문에 나머지 8개월은 이 제품을 쓰는데, 이 제품을 쓰면서 눈비를 맞을 확률이 굉장히 더 높을 거 아니에요, 여름 토시보다. 그러다 보니까 잘 마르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안에 털이 젖어서 또 그 다음 날은 딴 거 끼고. 근데 제가 두 개를 싸구리 쓸 때는 뭐 스타토시나 뭐 이런 거 쓸 때는 두 개를 번갈아서 끼고, 심지어는 위에 비닐을 끼우고 했는데도 안에가 젖어가지고 그런 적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타시는 분들 막 비닐까지 두르고 거기에 또 테이프 감고 이렇게도 하시지만, 그냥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렇게 지저분하게 막 돌려놓고 나중에 뗐을 때 너무 좀 더러워지고 이런 게 싫어서 그냥 깔끔하게 끼고 다니는 편이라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정말 잘 마른다는 거. 그것 때문에 솔직히 이거를 선택한 이유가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네오플랜 소재 중에서도 이렇게 이런 그 손가락 방식으로 하는 것도 저렴한 것도 있지만 또 손가락 방식 중에 이렇게 생긴 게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 협찬을 받았던 건데 이거는 핸들이랑 이거를 이렇게 거는 방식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손이 따뜻은 하죠. 왜냐하면 이게 노출된 데가 없잖아요. 전혀. 그냥 손을 넣고 손을 넣으면 그냥 다 손 외부에는 바람 들어올 데가 없는 거예요. 여기 핸들 끼는 요 핸들 끼는 부분 제외하고는 딱 껴버리면 이 브레이크 레버는 요 거는 방식으로 거는 거다 보니까 따뜻은 한데 너무 작고 이게 장갑을 끼면 또 불편하고, 그리고 이 브레이크를 잡는 감이 좀 나쁘다 그럴까요? 이게 그 출퇴근하시는 분들, 이게 서울서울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같은 네오플랜 재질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맨손으로 그냥 출퇴근 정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브레이크 감이 아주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좀 이 제품처럼 이게 손을 놓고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그냥 이 브레이크가 안에서 그냥 빨리빨리 잡혀야 되잖아요. 내 손가락으로 바로 잡혀야 되는데 그 느낌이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잡을 때 좀 더뎌요. 이게 아무래도 더뎌요. 이게 살짝 여기에 브레이크 레버가 껴있고 안쪽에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잡는다는 거는 제가 타봤는데 타고 다니려면 타고 다닐 수는 있겠는데 배달하는 용으로는 솔직히 좀 맞지 않지 않나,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진짜 한겨울에는 이 장갑까지 끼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럼 감이 더 떨어지고 잘 들어가지도 않고, 이 정도 빵은 돼야 좀 들어가서 장갑 끼고 꼈을 때 정말 추우면 한겨울엔 장갑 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뭐 평상시에는 제가 장갑을 안 끼고 다니다 정말 추울 때만 장갑을 끼고 보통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넣고 다니는데, 이게 그 부분에서는 같은 네오플랜 재질이라도 뭐 이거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게 저는 좀 맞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좀 큰 오토바이, 좋은 오토바이, 뭐 이런 오토바이를 그냥 브레이크를 살살 잡아도 괜찮은 사람들한테만 저는 요거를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그 카본 재질 8만원짜리, 9만원짜리 뭐 그거는 정말 따뜻하다는데 왜 그거는 추천 안 하시냐? 일단 가성비가 안 좋잖아요. <laughs> 8만원, 9만원, 야, 이 하나에 8만원, 9만원을 한다는 게, 그리고 8만원, 9만원이면 그래, 무슨 포인트 좀 싸, 네이버 포인트 쓰고 뭐 해갖고 좀 할인을 받아서 살 수 있으면 그래 사볼까라는 생각, 완벽하다면 그렇게 하겠는데, 또 그게 팔을 꼈을 때 이렇게 이제 팔을 끼고 이제 운행을 할 때 이 끼고 할 때 이게 위에가 카본으로 이렇게 딱딱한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팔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게 걸리면서 이렇게 좀 불편하고 체형이나 시트의 높이나 이게 사람 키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팔을 꽂는 위치가 틀릴 거 아니에요. 이게 낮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이게 움직일 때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8만원, 9만원짜리를 내가 굳이 써야 되나? 이 정도 2만원대면 충분한데, 만원대, 만원 후반이나 저 덮어 씌우는 방식 2만원 초반이면 충분한데, 그래서 저는 가성비적으로 보고 하여튼 5년 동안 뭐 여러 개를 많이 써봤지만 정말 비싼 거는 저는 솔직히 뭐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 뭐 그건 뭐 이제 본인 선택이니까 그것도 그걸 원하시는 분은 그걸 사셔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그냥 요 정도 가성비 좋게 몇 년 쓰기, 진짜 이게 2, 3만 원 주고 사면 몇 년을 쓰거든요. 그러면은 가장 낫지 않나. 그리고 요 뭐 7,000원, 8,000원 지금 사면 좀 싸요. 5,000원대도 있고 뭐 비싸야 10,000원, 8, 9,000원. 이 장갑도 여러 개 사놓으면 정말 추울 때는 요거까지만 딱 끼면 겨울 나는 데는 전혀 일단 손 쪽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생각하는 건 여기까지고, 뭐 이거 사람마다 차이는 다 틀리니까요. 싼 거 가지고 돌려 쓰시는 분도 계시고, 뭐 요 정도 쓰시는 분도 계시고, 더 정말 좋은 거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장단점을 따져봤을 때 그렇다라는 거 오늘은 뭐 여기서 이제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다. 예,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 월동 준비할 수 있는 제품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